전기포트의 새로운 혁신, 보아르 이지전기포트 엠원은 휴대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피가 작아 여행이나 외출 시 가방에 쏙 들어가며 간편한 원터치 조작과 디지털 온도 조절 기능으로 사십에서 백까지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분유, 커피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.
Artlist dot i o.
안전 기능도 뛰어나 과열 방지와 자동 전원 차단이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엘이디 조명과 실시간 온도 표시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 후 세척도 간편하며 수납이 넉넉해 이동이 용이하다는 평가가 많아 여행용으로 강력 추천됩니다. 고객들은 휴대성과 사용의 간편함, 세척의 용이함에 매우 만족하며 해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